네, 안녕하세요. 머니블랙홀을 제가 추첨을 하겠습니다. 총 신청하신 분이 엄청 많은데 688분이나 신청했어요. 와, 근데 여기서 댓글을 부정하게 작성해서 작성하신 분이나 멀티 아이디도 있더라고요. 멀티 아이디도 뺐고요. 아, 뭐 튀겼네. 그래서 총 680분으로 추려졌습니다. 680분이고요. 제가 맨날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서 확실하게 하고 갈게요. 5개 추첨, 당첨 인원 5명, 포인트 50점 필요했고요. 아, 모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그리고 벌써, 아이고 안돼, 시작. 추첨. <laughs> 5시가 됐어 이미. 와. 아, 제가 설명이 너무 길어졌네요. 어쨌든 이렇게 추첨이 <laughs> 빠르게나마 추첨이 됐고요.
아우, 제대로 좀 해봐.
아, 시간이 촉박했어. 자, 70번. 아, 죄송합니다. 70번. 70번 두목님이고요. 그 123번. 이거 뭐야 이거? GGYPP 맞죠? 그 다음 249번. 249번 이근영님. 아, 자기 실명을 쓰신 것 같은데. 331번 5HTP님. 그리고 마지막으로 614번. 거의 마지막이네요. 내려가서 파조님. 자, 이렇게 해서 5분이 시청되었습니다. 이분들한테는 저희가 쪽지를 발송할 거고요. 쪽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